자, 이상한 논란이 네, 생겨가지고 어, 자, 다른 거를 체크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 체크할 거는 가이 롱스와 특롱스와 가삼 특롱스, 네, 차이가 어떻게 나느냐 이거를 확인할 건데, 아, 동일합니다. 자, 우선은 세팅을 동일하게 준비를 할 거예요. 항속 일, 이, 삼, 사에 베이그렌트웨어, 미튼, 조범술 끝입니다. 예. 그 다음에 선박은 동일하게 특롱스, 팔지 특롱스 동일하고요. 어, 가속 단계만 차이가 나요. 여기서 둘 다 특제톱 로얄 세일에 찐삼판, 그 다음에 신형 스팽커 이렇게 장착을 하도록 할 겁니다. 이건 예쁘니까. 증기기관 써야지. 증기기관 써야지. 자, 도수치 확인. 도수치. 자, 팔칠육에 오육육. 자, 그 다음에 나 백십오 퍼센트. 백십오 퍼센트. 동일함? 백십오 퍼센트? 오케이. 자, 동일. 자, 일단 따라가기 누르고, 자, 따라가기 누르고. <clears throat> 자, 출발. 증기 쓰고. 자, 일직선에서 따라가기 풀게요. 자, 이거는 초반에 그것 때문입니다. 뒤에 있는 배가 무조건 가속도가 더 빨라요. 자, 뒤에 있는 배가 무조건 가속도가 더 빠릅니다. 어, 가속 의미 있네. 어, 의미 있어, 의미 있어. 봐봐, 이렇게 하니까 쉽잖아. 어, 이렇게 하니까 쉽잖아요. 예. 맞네. 가속 의미 있네. 가삼 의미 있네. 어. 빽빽. 네, 이게 가이예요. 얘가 가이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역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못 믿는 분들을 위해서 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나 지금 선회 실수한 거야. 아니면 진짜 강키가 의미 있는 옵션인가? <laughs> 야, 또 강키설 올라온다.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어, 자, 자, 급가 키고 따라가기. 자, 자, 해체. 자, 이건 아까 얘기 드렸죠? 뒤에 있는 배가 무조건 빠릅니다. 그래서 가속 단계가 차이가 난다면은 뒤에 있는 배가 앞으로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가속 단계에서 뒤에 있는 배가 무조건 빨라요. 보이죠? 아까보다 확실하게 차이 나는 거. 아까보다 확실하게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뒤에 있는 배가 가속 단계가 무조건 빠릅니다. <clears throat> 제로백이 무조건 더 높아요. 자, 백. 이거는 제가 수십 번 실험을 한 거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뒤에 있는 배가 무조건 제로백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더 높은 가속 단계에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가속도 차이가 난다? 그러면 이제 뒤에서 따라가기 해체한 선박이 앞에 선박을 따라가지 못해야 돼. 그게 가속 단계 차이가 나는 거야. 자, 밖으로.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 선회하면은 항로도 흐트러지고, 어, 속도도 줄고, 그렇기 때문에 선회는 최대한 적게 하는 게 맞아. 자, 출발. 자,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뒤에 있는 배가 무조건 가속 단계가 더 빠릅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뒤에 있는 배가 더 앞서가는 것처럼 보이죠? 만약에 이 배가 더 빠른 배라면 역전을 해야 됩니다. 가속 단계가 더 높다면. 뭐야 이거? 자, 항로가 다른데? 빽빽빽빽빽빽 빽빽빽빽빽빽. 자, 이거 항로가 다르다. <laughs> 자, 빽빽. 이거 항로가 다르다. 항로가 다르다. 아, 미안합니다. 예, 너무 빨리 풀었나? 어, 아니 아니 이거는 항로가 달라가지고 그 풍향을 더 세게 받은 것 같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예.
아, 내비창 좀 줄여줘. 알았어. 자, 가자. 자, 고고. 자, 좀 더 안정적으로 위치가 맞으면 그때 풀게요. 자, 풀었습니다. 자, 초반에 가속도 먼저 잡아먹죠? 자, 가삼이 빠르다면은 이걸 넘겨서야 됩니다. 어? 점점 뒤로 밀리는 게 느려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컷. 알았어. 백. 알았어, 알았어. 이거 차이 나는 거 맞아. 이거 가속 단계 차이 나는 거 맞아. 어, 한량님. 아니, 먼저, 가이가 먼저 앞에 섰잖아요. 그건 맞는데, 차이 나는 거 맞아요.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최대 항속에 도달을 했을 때 위치가 다르잖아. 뭔 뜻인지 알겠죠? 최대 항속에 도달했을 때 위치가 확연하게 다르잖아. 이해하심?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잘 시간이라, 잘 시간이라 그런가 다들 고요하고 거룩하네. 아, 오케이. 그럼 한번 보여줄게요. 자, 따라, 나와봐봐. 나와봐요. 자, 아까 이제 보시면은 제 배 끝자락, 뒤쪽에 끝자락에서 배가 멈췄어요. 어? 자, 극과 키고. 전기 키고. 따라가기. 자, 보세요.
자, 일단 안정권에 접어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해체. 자, 이러면 이제 뒤에 있는 배가 무조건 빠릅니다. 지금 살짝 뒤로 밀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무조건 빨라요. 가속 단계가 더 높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슥슥 지나갑니다. 자, 보이시죠? 밀리는 거. 자, 아까 대로라면 여기서 멈춰야 돼. 근데 앞으로 더 가죠? 보이죠? 이 차입니다. 자, 일단 쭉 가, 쭉 가, 쭉 가. 항속 max 찍어야 돼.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항속 max 찍어야 돼. 어. 자, 이 간격. 이 간격이 가이와 가삼의 차이예요. 어. 이 간격이 가이와 가삼의 차이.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확 이해되지? 어. 이게 가이와 가삼의 차이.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올라오겠지. 어, 한량님, 이 정도밖에 차이 안 나면은 거의 차이 안 나는 거 아닌가요? 끽해봐야 영 점 몇 초 아니에요? 일 초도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서. 자, 백. 자, 가속은 이렇게 선회를 할 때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식으로 배가 선회할 때도 영향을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밑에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일곱 번에서 여덟 번의 선회를 해야 되는 리습 안보 구간에서는 유의미한 차이를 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일과 가, 아, 가이와 가삼의 차이, 네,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네, 그냥 풍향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궁금증을 다 풀었네요. 그러면은 내가 이거 먹고 장선씨가 그 배 먹으면 되는 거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넘겨줍니다. 네, 안 먹어요. 네, 안 먹습니다. 안 먹습니다. 네. 저 그런 사기꾼 아니에요. 예. 자.